안녕하세요. 파이어 히치하이커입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를 어떤 가격에 언제 어떻게 매도할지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공모주 매력도가 안 좋은 종목을 청약하신 분은 나름 다 이유가 있어서 청약하셨겠지요. 그런 분들은 굳이 제 매도 전략 보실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혹시 공모주 초보인 분들이 모르고 청약한 경우 또는 제가 만일 청약했으면 어떻게 했을까 가정에서 이 전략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각자 전략이 있어서 청약하신 분들은 알아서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 상장 당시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재무제표 내용 이런 것 절대 검토하지 않고 묻지마 매도합니다. 그냥 단 아래 공모주 매력도, 공모주 수급 상황 그리고 최근 시장 상황 등 세 가지 데이터만 보고 상장 시 장시작 시점 시초 가격에 매도할지 아니면 시초가를 확인하고 매도할지, 그리고 언제 마지막으로 정리할지 결정합니다. 전 공모주 투자할 때 시장 분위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공모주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투자하기 좀 그렇죠. 그리고 제가 좀 게으르고 분석 능력도 없죠. 아, 그래도 이 사람아, 주식 투자가 장난이야? 노름이야? 하시는 분들 있는 거답니다. 그에 대한 답변은 파이어 히치하이커 제 블로그 글 또는 유튜브 참조 바랍니다. 파이어 히치하이커 검색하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이야기해도 절대 안 볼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첫째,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이 회사 분석할 능력이 되느냐? 입니다. 둘째, 설사 분석 능력이 되더라도 생업에 바쁜 여러분들이 분석할 시간이 있느냐? 입니다. 세 번째, 능력도 있고 시간도 있더라도 공모주같이 몇 주 못 받는 분야에 많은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느냐? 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에스엘에스바이오 어떻게 매도할지 보겠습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는 시월 이십일 금요일 하나증권에서 상장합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 상장일 매도하신 분의 경우 매도대금 환불일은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하나증권 또는 매도증권사에서 환불됩니다. 저는 공모주 매력도가 안 좋아서 청약 패스했습니다. 당연히 소확행은 없겠지요. 매도 후기는 제가 다시 네이버 블로그 글 또는 유튜브 쇼츠 또는 네이버 모먼트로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에스엘에스바이오 얼마에 어떻게 매도할지 분석 들어갑니다.
최근 공모주 시장 상황은 다들 아시다시피 좋았습니다. 최근 상장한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시초 가격은 별로였으나 그 이후 반등이 상당히 좋아서 단타 세력들이 많이 달라붙었습니다. 그 이후 이어진 밀리의서재, 한싹, 두산로보틱스까지 시초 가격이 점점 좋아졌으며 물론 이후 반등은 조금 올라가다가 조정을 보이는 전형적인 공모주 차트였습니다. 문제는 조정받는 시간이 점점 빨라졌다는 겁니다. 결국 아이엠티, 레뷰코퍼레이션에서 시초 가격은 아주 좋았으나 바로 조정받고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상장한 퓨릿은 그동안의 시초 가격 이후 폭락의 여파로 낮은 시초 가격에서 시작했으나 바로 반등하여 거의 더블까지 시세를 내고 질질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상장한 신성 에스티는 그 반대작용으로 시초 가격은 그럭저럭 괜찮았으나 바로 무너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여전히 좋은 편입니다. 그냥 공모주 매력도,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초 가격이 결정되고 그 시초 가격 이후 시초 가격의 정도 및 수급 상황에 따라서 반등의 높이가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에스엘에스바이오는 어떻게 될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공모주 매력도 보겠습니다. 우선 기관 수요 경쟁률이 이백오십삼 대 일입니다. 아주 안 좋은 경쟁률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기관 수요 예측 청약 건수는 육백사십 건이라서 아주 안 좋은 건수라고 생각됩니다. 요새는 대다수 종목들이 천오백 건 이상이라서 믿음이 안 갑니다. 그래서 그냥 참조만 합니다. 세 번째, 기관 의무보유 확약은 약 십칠 퍼센트입니다. 좋은 수준의 확약 비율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환매 청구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급적 열 시 반 이전에는 매도할 생각입니다. 물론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이나 회사 분석을 잘하셔서 장기 투자를 하실 분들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청약 증거금은 약 이천삼백억 들어왔습니다. 아주 안 좋죠. 공모주 매력도가 아주 안 좋았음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공모주 매력도가 떨어지는 종목은 청약하지 않지만 혹시 청약하더라도 가급적 시초 가격 또는 빠른 시간 내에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합니다. 저는 공모주 매력도에서 기관 의무확약 비율, 참여 건수 그리고 수요 경쟁률 순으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모주 매력도보다는 공모주 수급 상황을 우선시함으로 공모주 매력도는 그냥 참고만 합니다. 전체적으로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 매력도는 안 좋은 편입니다.
그럼 공모주 수급 상황 보겠습니다. 공모가격은 칠천 원으로 좋은 수준입니다. 공모가격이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단타족들은 몇천 원짜리 싼 주식 좋아합니다. 상장일 예상 유통가능 물량은 삼백십팔억입니다. 보통 결과입니다. 적당한 편입니다. 이백억 이하면 아주 좋고 사백억 이하이면 괜찮습니다. 저는 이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주식수는 사백오십사만 주입니다. 이는 회전율 백 퍼센트 지점으로서 장 개시 이후 거래량이 이 회전율 백 퍼센트 지점이 된다는 의미는 공모주 청약자의 주식이 단타족들에게 한번 넘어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수급이 좋은 종목은 시초 가격에 매도하지 말고 시초 가격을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보기 위해서 과거에는 이 회전율 백 퍼센트 지점까지 기다렸으나 요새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참조하시고 적당한 시간 동안 기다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 주주 및 기관 예상 물량은 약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아주 안 좋습니다. 높을수록 기존 주주 및 기관의 매도 물량이 쏟아져서 반등이 쉽지 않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하이면 아주 좋고 팔십삼 퍼센트 이하이면 괜찮습니다. 마지막 단독 상장 여부는 단독 상장이므로 좋은 편입니다. 단독 상장이 제일 좋고 동시 상장은 단타족들이 분산될 우려가 있습니다. 저는 공모주 수급 상황 그 중에서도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과 기존 주주 및 기관 물량 비율을 제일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하고 매도 전략을 세웁니다. 전체적으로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 수급 상황은 그냥 보통 수준입니다. 그럼 에스엘에스바이오 매도 전략에 대한 최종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요새 시장 분위기는 수급이 깡패인지라 수급이 안 좋을 시 상장일 장 시작 후 가급적 시초 가격 또는 장 시작 후 바로 매도하는 것을 기본 전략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공모주 수급 상황이 좋을 경우 보통 장 초반부에 시초 가격 이상이거나 또는 시초 가격 아래로 떨어져도 다시 시초 가격을 돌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시초 가격이 상당히 좋을 경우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수급 상황이 좋을 시는 시초 가격을 확인 후 잠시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것을 기본 전략으로 합니다. 물론 최근 시장 상황은 시초 가격이 좋을 시는 바로 내려꽂았다는 점을 기억하이기 바랍니다. 최근 시장 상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시초 가격이 안 좋을 시는 수급이 보통임에도 불구하고 반등했습니다. 에스엘에스바이오 공모주 매도 전략은 최근 시장 상황 좋으나 공모주 매력도 안 좋고 공모주 수급 상황은 보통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공모가격 근처에 매도할 생각입니다. 만일 시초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낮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반등 시 매도하겠으나 수급 상황이 보통인지라 최대한 빨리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매 청구권이 없으므로 어쨌든 열 시 반에는 정리하고 나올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이나 회사 분석을 잘하셔서 장기 투자를 하실 분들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매도 전략 방법 검토해 보겠습니다. 매도 가격 범위는 공모가 대비 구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사이 예상합니다. 그러나 요즘 시장 상황에 비해서 보수적으로 잡았으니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수급 상황이 깡패처럼 모든 것을 결정하므로 가격 범위를 정하긴 하되 의미를 두지 않고 참조만 할 것입니다. 우선 가급적 시초 가격이 공모가 이상일 경우 무조건 시초 가격에 바로 매도할 생각입니다. 그러나 시초 가격이 낮을 경우는 일단 좀 기다렸다가 가격이 반등하여 공모가 근처에 들어오면 매도할 생각이나 수급이 보통이므로 최대한 빨리 매도할 생각입니다. 중요한 점은 환매 청구권이 없으므로 어쨌든 열 시 반까지는 다 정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만일 열 시 반까지 매도 못한 경우 대출금리 또는 예금금리 대비 손실이 나더라도 손절매 또는 익절해야 합니다. 우리가 공모주 청약 시 대다수는 이익이 납니다. 그것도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납니다. 그래서 일, 이십 퍼센트 손실은 가볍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손절매 안하고 존버하면 반토막 또는 심지어 삼분의 일 토막 많이 납니다. 제 계좌에 그런 종목 몇 개 창고 속 재고처럼 처박혀 있습니다. 간혹 처물렸다가 공모가 이상 올라오는 종목도 있으나 그것은 종목에 대한 분석 후 존버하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저희들이 종목 분석 후 존버하는 게 아니라 처물리고 나서야 존버하면서 종목 분석 그것도 어설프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그렇다는 뜻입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에스엘에스바이오 매도 전략은 공모주 매력도가 안 좋으므로 가급적 공모가격 근처에서 매도합니다. 즉 시초가격이 공모가격 이상이면 무조건 매도합니다. 그러나 시초가격이 낮을 경우 기다렸다가 반등 시 공모가 근처에서 매도하되 수급이 보통이므로 최대한 빨리 매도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점은 늦어도 열 시 반까지는 매도한다입니다. 다들 잘 매도하시어 좋은 수익 내시고 또 그 수익으로 좋은 사람들과 소확행 누리시면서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파이어 히치하이커입니다. 이 영상은 네이버 클로바 더빙으로 더빙하고 Clipchamp로 편집하였으며 더 자세한 자료는 파이어 히치하이커 제 블로그 글 또는 유튜브 참조 바랍니다. 파이어 히치하이커 검색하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주식으로 돈 많이 버셔서 좋은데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